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영어 맞지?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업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좋았어. 사령관님, 대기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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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에스씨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사령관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대기 중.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어와, 바탕뼈!
대기 중.
예, 알겠습니다.
대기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좋았어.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어와, 바탕뼈! 네, 갑니다. 뭐랄까요?
작업 끝.
예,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뭐랄까요? 예.
에스씨비 준비 완료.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작업 끝.
문제 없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예. 호우, 그 정도쯤이야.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예.
부속 건물
에스씨비 준비 완료.
보고드립니다.
완성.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사령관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예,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에스씨비 준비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예.
예, 대장님.
예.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전진 앞으로.
예, 대장님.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듣고 있습니다.
예. 목표 위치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보고드립니다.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보고드립니다.
부속 건물 완성.
좌표를 보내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대기 중. 대기 중.
목표 설정.
에스씨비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갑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갑니다.
벡터 계산 완료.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대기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 대응으로 좌표를 보내십시오. 벡터 계산 완료. 벡터 계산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갑니다. 목표 설정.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연구
말씀하십시오,
명령을
완성.
사령부.
내려주십시오.
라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보고드립니다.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좌표를 보내십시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라저. 보고드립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미네랄이
좌표를
보고드립니다.
부족합니다.
입력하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보고드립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갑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명령을 내리시죠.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수송 중입니다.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위치는 갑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작업 끝.
수송 중입니다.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뭔일 있어요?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좌표를 보내십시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안전띠 채우세요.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준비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있습니다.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목표 위치는
좌표를 보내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미네랄이
보고드립니다.
이동.
부족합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작업 끝.
알겠습니다.
보고드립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좌표를 보내십시오.
갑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대기 중.
아주 잘 들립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끝났습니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보고드립니다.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보고드립니다.
준비 완료.
갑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좌표를 보내십시오.
한바탕 놀아볼까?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알겠습니다.
대기 중. 라저. 벡터 계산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대기 중.
본부 지시 바랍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보고드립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보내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좌표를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보내십시오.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좌표를 보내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좌표를 보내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준비 끝났습니다. 위치는
공격 대역으로 명령만 내리십시오.
갑니다.
보고드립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명령 확인.
본부 지시 바랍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좌표를 보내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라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갑니다. 앞으로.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역으로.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작전 준비 완료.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대기 중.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끝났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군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목표 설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그렇게 하죠.
본부 지시 바랍니다.
벡터 계산 완료. 라저.
본부 지시 바랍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목표 위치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목표 위치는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수송 중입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아군이 공격받고
목표 위치는
내려주십시오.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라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보고드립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끝. 작전 준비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목표 설정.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수송 중입니다.
준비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수송 중입니다. 알겠습니다.
준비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예, 대장님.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주 잘 들립니다.
무선 교신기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위치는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아주 잘 들립니다.
갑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목표 설정.
대기 중.
안전띠 채우세요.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시스템 라저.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갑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본부 지시 바랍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이동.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듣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수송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아주 잘 들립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수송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갑니다. 전진 앞으로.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목표 위치는
에스씨비 준비 완료.
갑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주 잘 들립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끝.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흔들릴 테니 꽉
에스씨비 준비 완료.
갑니다.
잡으세요. 수송 중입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아주 잘 들립니다.
부속 건물 완성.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수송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준비
목표 위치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끝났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목표 위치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기꺼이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알겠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주 잘 들립니다.
이동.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준비 끝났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수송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만하자 영호야.
명령을 내리시죠.
아, 나이씨.
예, 대장님.
존나 빡세네 한판.